야, 지금 몇 시야?
야, 지금 우리 이제 촬영 시간인데?
우리 두 시까지 모이기로 했잖아.
야, 평학이 어디 갔어?
근데 평학이 어디 갔어?
아, 이거 평학이 안 되겠네?
지각이야?
야, 또 지각이네 이거? 어?
지금 지각을 몇 번째 하는 거야?
그 아무리 그거 점프맵 만들고 그 막 바빠도 그렇지 그 맨날 그 늦으면 어떡해?
아, 그치, 아주 상습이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우리 오늘 잼못타 찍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안 되겠다. 이거 오늘 평학이 우리가 참교육 좀 해야겠다 이거.
그래, 참교육하자.
어, 참교육 좋아!
좋아.
그래 가자 이거.
<laughs> 칼.
칼칼칼 좀 크다 그 쟤를 저
일단 가자.
야, 그래, 칼 들고 가, 칼 들고 가!
잡히기만 해봐 그냥!
아, 아, 또 늦었네. 진짜 몇 시야? 두 시 사십 분? 잠깐만. 뭐야, 다 어디 갔어? 이미 출발한 거야? 아, 이렇게 또 늦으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평꼬대로 도와줘. 잼못타에 클론을 잔뜩 깔아놓는 거야.
아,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징그러!
뭐야, 이게 다.
아니, 평학이 이거 지각한 주제에 여기에 평구대 시켜가지고 자기 클론 이렇게 심어놓은 거야?
아 그러네.
아, 이거 안 되겠네.
와, 이거 지, 지각인 거 안 들키려고.
정신없어!
그래! 아,
얘들아 이거 안 되겠다. 우리가 평학이 어? 잼못타 끝까지 우리가 이거 기다린다고 했는데 이 지각이니까 올라가기 전에 우리가 막자.
그래, 우리 참교육 해줘야 돼, 이거.
어, 좋아!
그래!
좋아, 좋아.
칼 들어버려 그냥!
아, 근데 나는 사실 평학이 누군지 뭐 바로 알겠는데?
어. 뭔데?
응?
아니, 우선 여기 핑크색엔 없어.
핑크색이 없다고?
어,
오,
야!
검은색에 있는 것 같아.
예리한데!
검은색에 있다고?
어,
되게?
그러면 검은색에
어.
가보자.
있으려면은 다 가는 건데?
야, 왜냐면 평학이가 얼마나 빨라. 지금 여기 어딘가에
맞아!
맞아.
있다니까?
에, 늦었다. 빨리 가야 되는데. 아니, 근데 뭐 나도 모르는 새 뭐 이렇게 많아졌대? 일단 꼭대기까지 가긴 가야겠지? 꼭대기에서 보기로 했는데.
어, 이거, 이거 뒤통수가 이거 딱
어디 어디 어디?
어!
어어어.
평학이야.
아? 이거 평학이라고?
어? 그게 편지라고?
어, 이거 완전 딱 평학이야.
아, 그 평학이랑 좀 더 닮은 것 같기도
어때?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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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해. 어.
애매한데.
어어어어.
어, 이거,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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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평학이 잡았다!
어어어. 에?
어? 아니, 뭐야?
근데?
에이.
어, 이거 평학이 아니야?
아저씨 뭘 모르네.
뭐야, 이거 평학 아니, 아니잖아.
어?
야, 뭐야.
아, 완전 평학이었는데?
아니잖아.
아, 야, 따라와봐. 일단 백해 따라와.
어?
여기 검은색 아니라니까.
아니야?
어, 아, 검은색까지
야,
어딘데, 그럼?
안 왔나?
평학이가 검은색까지 올라면은, 어?
어디까지 가?
얘는 그냥 지각을 안 한 거지.
아, 아, 그건
그건 그래.
어, 내가 봤을 때 아래에 있어.
그렇긴 하지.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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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핑크다.
음.
아직 얘 출발도 안 했을 수도 있어. 자, 간다, 평학이.
어?
아, 여기 있다고?
내가 봤을 때는 이거다!
어.
이거야, 얘들아. 일로 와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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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 이거, 이거 지금 땀 뻘뻘 흘리는 거 안 보여, 이거? 어?
어?
에?
행복해 보이는데?
그러게.
행복해 보인다고?
어.
편안한데?
늦었으니까, 잠을 많이 잤으니까 행복해 보이겠지? 죽어라, 평학! 너는, 넌 지각이야!
어?
우와!
어? 어?
어?
어?
뭐야?
어?
엎어졌어.
뭐, 이거?
쓰러졌어. 아, 뭐야?
가짜잖아!
이거 클론이잖아.
아, 뭐야.
이거야, 얘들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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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쟤 지금 나를 의심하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뭐 칼을 빼들어서 죽였어.
아이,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 아니야.
멍청이네 그냥.
어, 아니,
야, 우리가 이러는 틈에 평학이 지금 올라가고 있어.
그러니까 이미 올라갔을 것 같은데?
몰라.
여기 아니야.
어?
어?
얘들아,
어?
그러면, 어.
평학 지금 엄청 빠르잖아.
어, 맞아, 맞아.
어.
저기 연분홍까지 가야 될 것 같아. 나
연분홍?
야,
따라와.
오케이.
연분호?
가보자.
찌엘이가 또 강아지잖아. 어, 그래.
어.
바, 냄새를 잘 맡는단 말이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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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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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난다고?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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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난다고?
나. 어, 어, 점점 진해져.
어디, 어디?
어?
어, 어,
진해져?
오!
어, 나는데, 나는데.
어?
지각생 다 났어!
어, 야, 여기 세 마리 중에 하나야.
세 마리?
어, 세 마리 중 하나?
어, 난 이걸로 간다. 설치지.
어, 그거 맞아?
아, 아니었네.
어, 뭐야? 야, 안 돼!
아!
야, 명아이가 머리가 달아졌어! 이건
아,
뭐야, 이것도 꽝이야.
클론이었네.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찌엘이는 강아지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냄새 다 묻혀놨어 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움직이고 싶어도 움직일 수가 없네. 이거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아, 얘들아, 진짜 평학이의 패턴을 딱 분석을 해봐. 지금 아직 여기 있을 것 같아? 전혀 아니지.
어.
어, 야, 예리해.
오, 그럼 어디?
오.
시간을 딱 재봤단 말이야.
어,
어.
지금 어, 이 정도에 있겠다.
어.
초록색으로 와.
연두?
초록색 벌써?
초록색?
에, 연두?
아무리 평학이라도 벌써 초록색으로 있는 건 좀.
가지. 평학이가 잼모타를 한 팔 분 정도 깬단 말이야.
거기 노랑인데?
어, 아, 아무튼 노란색이든 초록색이든 여기 있을 거야. 따라와봐.
야, 이러다가 뭐 또 보라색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냥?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상하다.
그리고
어.
어.
도발 멘트를 한번 해보는 거지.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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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야, 지각생! 빨리빨리 안 다녀?
어.
어? 좀 긴장한 것 같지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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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움직였어.
어! 약간 어깨가 좀 들썩? 좀 움직인 것 같기도 하고?
좀, 좀, 좀 들썩했지?
야, 각이야.
너지? 빨리빨리 다니라고!
야, 잡았다, 잡았다, 이 녀석. 어.
어!
어?
아!
아, 아니네.
아.
지금 여기까지 올라올 수가 없다니까, 시간이 늦었는데.
맞아.
야, 나 찾았다.
어?
어,
왜?
나 따라와.
어디?
흰색 방방방 저기 움직이는 애 보여?
어! 어, 저기 있다, 있다,
야! 야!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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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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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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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당장 출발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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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야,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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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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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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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평학이 잡았다. 너 이 녀석 왜 늦었어? 늦으면 안 되지! 이? 이?
저건 진짜 나 평학이 완전 잡았다!
예?
어?
어?
어? 이게 아니라고? 어?
야, 평학이 아니잖아. 저 계속
에,
아, 뭐야?
뛰어다니잖아.
야, 그럼 왜 움직였어?
방방방이니까 그렇지.
뭐야, 위에서 내 시체가 떨어진다. 잠깐만 잠깐만.
나 근데 얘들아, 나 봐버렸어.
들켰나?
뭐래?
어?
뭔가 뭔가 움직였어.
어.
일부러 느리게 가고 있나?
아니야, 얘들아, 나 뭔가 지금 움직였다니까, 이쪽에서.
아. 어?
봤어?
그래?
어. 아, 뭔가 막 검은 색깔 무슨 물체가 막 움직였어.
아, 모르겠는데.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지금 올라가야 돼. 지금 빨리 빨리.
어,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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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봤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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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에서 뭐가 움직였어!
어디? 어?
아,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에서?
오케이, 파란색.
벌써 파란색에서 갔다고?
어?
봤다고?
여기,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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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왜 근처에서 뭐가 움직이는 걸 봤는데!
어디?
움직여?
움직였다고? 뭐가 움직여, 쟤라. 다 움직이는데 사실.
아니야, 진짜 봤단 말이야!
어? 야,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데?
일단 따라가 본다.
어디 보자. 알 것 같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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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딘데?
여기 쭉 오는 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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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다가 멈춰야 해서 여기다가 멈춘 거지!
아! 야, 와, 와!
왜 여기라고?
너 진짜 천재야?
너 진짜 천재다, 쟤라.
셋 중에 한 마리인
너
와.
것 같아.
이거, 너 이거 그냥 찾았다.
그래.
야, 야, 이거 줄이 딱 붙어 있잖아. 이거 동떨어져 있는 요거 아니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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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동떨어져 있겠지.
어.
합쳐져 있지는 않을 것 같아.
떨어져겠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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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겠다,
좋았어! 어, 없애버려!
없애버려, 없애버려!
됐어. 어, 아,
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나 이제부터 젤리 말 안 믿는다.
뭐야?
지금 그러니까 쟤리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여기서 냄새 나단 말이야!
아니, 너네 너무 분석이 부족해. 봐봐, 평학이라면 여기 있겠냐고.
어? 그래.
평학이는 우리가 모르는 그런 어려운 길로 갔을 거야. 지각을 했어, 했으니까.
아.
어.
맞네.
그러면 지름길이 있어, 분명히.
지름길이 있다고?
지름길?
어.
여기에 무슨 지름길이 있어!
아니, 핑크색 여기 지름길 있잖아.
아, 넌 아직도 핑크야?
여기 있어.
야!
<laughs>
아직도 핑크에 있다고?
어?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여기 부끄러워서 얼굴을 숨기고 있는 사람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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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야, 잠깐만. 어, 야, 야, 그래. 평학이가 성격이 조금 내성적이잖아.
그치.
이제 안 들키려고 이제 머리 이렇게 박고 있는 거지.
어, 지금 얼굴 시뻘개진 거 지금 숨기고 있는 거야.
우와.
맞지?
그래, 해봐!
너지?
아유, 내가 아닐 줄 알았어. 아닐 줄
아유, 저렇게
아,
알았어.
떨어지는 건
아니네.
야, 평학이가 암만 손이 미끄러져도 거기로 가겠냐고!
아니라니까.
그래. 야, 평학인 지금 핑크에 없어. 내 말 믿어. 지금 초록 색깔쯤에 있어.
어, 어. 초록색?
초록 색깔?
나 믿어.
색깔?
초록색으로 와.
알겠어.
또 일리가 있어.
너무 많아!
야, 이 중에서 어떻게 찾아?
아, 어디 보자. 야, 지금.
아니야, 평학이는 딱 눈에 보인다니까. 걔 그, 어, 마크도 받았었잖아.
어, 맞아!
아, 그렇네.
얼굴이 광이 난다니까.
맞네. 자, 좋았어. 그러면은 평학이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
어.
응.
평학이 앞에서 애교 부리기.
네?
아! 어, 얘는 아니다.
어 뭐야, 얘 이미 그 속은 죽어있어.
야, 뭔 소리야!
그게 뭐야?
이?
어, 얘도 속이 그냥 시커멓게 타버렸어.
어, 얘도 아닌데?
아이고!
어? 이? 아!
아, 이거 하나하나 다 할 거야?
뭐야, 이거 다, 이거 하나하나 언제 다 해?
아이, 언제 다 해!
아, 못 들어주겠네.
이제 우리 좀 화났으니까 그 무리에 있는 다섯 명 정도 그냥 확 쓸어버리자.
안 되겠다! 야, 평학지에 소울메이트면 누구야? 나잖아!
어, 그치?
그치, 그치.
응.
나 알 것 같아. 평화씨 민트색까지 아직 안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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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씨,
어.
어.
우리가 지금 계속 찾는다고 할 때마다 쫄아가지고
어.
어.
그래.
평소 실력보다는 살짝 아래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찐 보라색쯤에 있을 거야.
그래, 맞아.
아,
찐보라색?
찐보라색.
알겠어.
좋다.
살짝 아래에 있는 거지.
좋다, 좋다.
오.
요 근처에 있을 것 같아.
오!
평화씨, 냄새 맡아볼게.
오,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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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여기에?
오!
어, 그래?
어, 이 가짜 평학이가 별로 없어 여기. 여기 지금 가짜 평화씨가 별로 없는 곳이잖아 여기가.
어.
응.
여기 어딘가에 분명히 있을 확률이 있어.
그래.
어디 보자. 평화씨가, 아! 나 알 것 같아!
오!
왜?
어디?
평화씨 이거! 에스컬레이터 타다가 내가 보라색이 있다 하니까 쫄아가지고 멈춘 거지?
뭐, 뭐. 어. 어!
어? 야!
어?
맞다.
괜찮다.
괜찮은 추리지?
맞네. 오!
간다!
다 쓸어버려.
어, 여기 다 쓸어.
다 쓸어버릴게 내가!
어! 딱 다섯 명이야.
평화씨! 너 평화씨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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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남았어, 네
어! 아니다, 아니다!
야야야야!
번!
일단, 일단 아니야.
야, 괜찮아. 많이 남았어.
괜찮아, 괜찮아.
남았어, 남았어!
어.
남았어.
너!
다 쓸어버려.
몇 개이니? 야, 너 평화씨지!
쓸어!
다섯 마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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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때리기 정도로! 어?
으,
어!
아니었어!
평학이 시체만 늘어나고
아!
안 돼!
있어.
아니잖아.
아니, 분명 여기 멈춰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돼. 시간이 없어. 이제 평학이 거의 다 왔을 것
아, 이럴
맞아, 야, 이거, 야, 검은색에 있는 거 아니겠지?
같아. 검은색?
어.
아, 아, 나 뭔가 아래에서 기척을 봤는데?
아래쪽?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래에서? 얘 자꾸 왜
아, 아래다, 아래.
빨리 넘어가.
아직도 아래로 내려가는 거야?
야, 이제 너무 평학이 보고 싶어서 헛것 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평학이는 무조건 쫄보야. 쫄보 특 아래에 있다.
자, 올라가, 올라가.
어디, 어디, 어디?
오, 알겠어.
어디?
어, 음,
무슨 색?
모르겠는데? <laughs>
어?
<laughs> 여기까지 데려오고서 모르겠다면 어떡해?
아, 잠깐만.
야, 이 사람 사기꾼이네!
아, 분명히 기척을 봤는데, 여기서?
아, 우리 팀 중에 스파이가 있다.
아니, 열받네, 그냥.
어.
모양모의 스파이인 것 같아. 한통 속인 거지.
그러게.
맞아, 숨겨주고 있지?
아니야. 평학아, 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잘 숨어 있어라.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빨리 넘어가야 돼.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이거 모모 누나 없었으면 나 못 올라왔다.
얘들아, 검은 색깔로 와봐.
어, 알겠어!
검은색?
어.
검은 색깔?
어, 일로 와봐. 다들 조용히 해.
알겠어.
응.
다 조용해, 조용히 해야 돼.
우리가 그냥 평학이를 속이는 거야.
그래.
어?
우리가 노란색으로 간다고 뻥친 다음에 평학이가 움직이는 걸 보자. 야, 우리 그냥 노란색 가자, 노란색!
그래, 노란색 가자,
아, 어, 노란색이 있겠다.
평학이 여기 없어!
노란색. 아, 그래.
맞아.
그래!
지금 봐라.
뭐 노란색으로 가는 그게 안 보이는데?
아, 야, 나 눈이 안 돼.
야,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안 보인다고, 야.
야, 저 점, 점이잖아, 저거.
야, 뭐야.
야, 얘 뭐야?
빨리 찾기나 해.
아, 아, 알겠어. 아, 야, 꼼, 야, 꼼수를 쓰려고 그랬는데 이거 안 통하네, 이거.
아, 이게 안 움직이네.
진짜. 아, 그래. 평학이는 약간 좀 애가 허를 찌르는 방식을 많이 한단 말이지.
어.
음.
음.
약간 그 클론 사이에 숨어있을 가능성이 높아.
음.
오.
좋았어. 간다.
어디까지 가는데?
이, 이, 여기야! 나 찾았다!
와!
어, 아이, 떨어졌네.
어?
떨어진 김에 여기다!
에?
여기야! 평학아! 찾았다! 평학이다! 어딨어?
아유, 여기 어떻게 올라가?
어, 어, 떨어졌을 수도 있지.
야, 어떻게 한 번을 안 맞냐.
어이.
아!
야! 아, 어쨌든 평학이는 지금 여기에 없단 말이야. 어?
맞아!
에... 어디 있지? 평학이 과연 어디 있을까? 내 생각에는 민트에 있을 것 같아. 어?
민트!
아, 민트.
어, 민트 쪽. 이제 민트 정도 올라왔을 법 하거든?
아, 그래, 그래, 그래. 맞아.
아니, 그걸 자꾸 어떻게 맞추는 거야? 아, 민트 없어! 민트 없어요!
잠깐만, 자 보자. 클론 다 지금 이거 넓적하단 말이야. 얘들아 일로 와라.
음, 음, 음.
여기 안에 평학이 있어!
여기 안에 평학이가 있다고?
있다고?
어, 여기 평학이 안에 있어. 자, 평학이는
어? 야, 그냥 다 똑같은 평학인데?
아니, 여기 중 한 명은
그래, 다 넓적해.
어.
평학이가 아니야! 아, 평학이야!
아니, <laughs> 뭐, 뭐라고?
<laughs> 뭔 소리야?
여기 중 한 명은 평학이야. 자, 일단은 걷어내겠습니다. 평학이 아닌 거.
오!
넌 아니야.
오!
어!
오! 오!
오.
넌 아니야!
오! 오!
어, 아닌 거, 아닌
오.
오!
거!
너도 아니야.
그냥 다 아닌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나 두 명 남았지? 너도 아니야!
어!
오!
오? 마지막?
한 명 남았어.
그렇다면 진짜 평학이는!
이 녀석이야!
어!
이 녀석만 지금 팔을 계속 흔들고 있어!
이 녀석! 어디?
다들 모여봐!
어!
어! 막 앞뒤로 흔들었어, 팔을.
평학이 말이 들린다면 대답해라. 빨리 순순히 사과하는 게 좋을 거야. 너 이제 끝났어. 포위됐어. 다들 칼 들어.
늦었어, 늦었어!
맞아. 어? 어? 어?
움직이는구나!
움직인다! 평학 이 녀석!
잘못했습니다.
그래, 너 잘못했지 지금?
네.
이 녀석!
지각을 하다니!
지각을 하다니!
이런!
얘들아 공격해!
어디야, 공격!
공격!
아!
<laughs>
어, 뭐야, 째리, 째리 빼고 다 죽었어.
아무튼 지각을 하면 안 돼.
아, 앞으로 지각 안 하겠습니다. 잘못했어요.